갑자기 제가 물려버려가지고 끊겼거든요.
했고요.
일단 녹이는 것까지 했고요.
일단은 한번 섞어볼게요.
수저를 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마이오미.
섞을게요. 그러면 잠시만 마미고미 조금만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역시
너무 뜨거워.
진짜 맛있네요. 역시. 나는 섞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맛있음.
조심.
아, 근데 입 천장 되었음.
아, 그래요?
일단 섞어주세요.
조심해서 먹어주세요. 아니면 대인데요, 여공주.
아, 진짜 되었어요. 저 지금 천장 되었음.
요번 색깔이 약간 밝은 주황, 자주색이에요. 맞죠? 아닌가요?
그런가?
약간 밝은 것 같아요.
그런 건가요?
네.
일단은 막 섞어줘야 돼요.
냄새가 레몬 냄새임. 냄새가 레몬 냄새임.
저는 아무 냄새, 레몬 냄새가 아닌 것 같아.
맞지?
다 섞으니까 레몬 냄새가 나네요. 전 아직 덜 섞어서. 아직 전 덩어리가 있거든요. 제가 미니민트님이랑 학원에 같이 다녀요. 근데 학원 이름 가르쳐줄 수 없어요.
맞아요. 저번에 말했으면서. 저번에 말했으면서.
그건 학교고.
네, 이렇게 했고요.
아마 그 동영상 삭제했을 수도 있어, 그치?
약간 색깔은 약간 밝은 주황색, 아, 밝은 자주색이 나왔고요. 냄새는 저는 레몬으로 했기 때문에 레몬 냄새가 나요.
아, 진짜 레몬 <laughs> 냄새 나요. 이게 덩어리가 안 보일 때까지 계속 저어줘야 되거든요, 이걸.
계속 섞을게요. 아, 딱 키고 계속 섞으십시다. 오!
이걸 섞기가 되게 힘들어요, 이게.
이게 아무래도 숟가락으로 하면 또 달라붙을 테고 약간 일회용으로 하다 보니까 약간 힘드네요.
이제 이게 플라스틱이니까 되게 힘드네요.
맞아. 계속 굽혀지고. 여러분 알아서 하세요.
여러분은 설거지를 잘할 수 있을 자신이 있으시면 숟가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근데 꼭 좀 엄마한테 허락 맡으시고 하시면 마음대로 상관없이 꼭 이걸로 하시라는 보장은 아니, 그러니까 하라는 그게 아니니까 오해 마시고 잘 따라 해주세요.
우와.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되게 찐득찐득하게
색은 똑같은 거.
눈가에 끼었나봐요, 여공주님.
색은 똑같아요.
아니에요, 밝아요. 조금 더 밝아요.
그렇게 한데 자꾸 트름이 나네요.
틀이 왜 나와요?
그러게요. 소리 없는 트름.
미쳤나봐요. <laughs> 영상상에서 나 셀카 모드로. <laughs> 셀카 모드를 바꿨어요.
빠이빠이. 근데 여러분이 심심할까봐 내가 셀카 모드로 바꿨죠. 셀카 모드로 해드릴게요, 이제. 이렇게.
저는 똑같은 비디오 그게 있지만은, 제가 그게 지금 좀 고장이 나가지고, 아니, 그게 좀 오류가 생겨가지고 안 들어가지더라고요.
고장 왜 나요? 아, 그래요? 제가 다시 해봐요.
그래서 제가 일단 나중에 아빠 폰 고쳐준다 했으니까 그때 그거 그냥 하고 지금은 그냥 일반
제가 살짝 먹어봤거든요. 레몬 맛이에요.
레몬 맛이라고요? 미니민트님이 먹어봤는데 레몬 맛이랍니다.
포도 맛이 하나도 안 나요.
포도 맛. 저도 한번 이거 이만큼 먹어보겠습니다. 다 섞었으니까 지금 덩어리가 없죠? 이만큼 섞어주신 다음에 한 번만 먹어볼게요.
레몬 맛이에요.
음?
맞죠?
맛있는데요?
맛있죠?
포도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포도는 먹으면 먹을수록 뭔가 좀 느끼해지고,
여러분, 제가 네 이렇게 제 먹어봤는데 마이구미 맛이 안 나고 레몬 맛이 나더라고요. 마이쮸 맛이고.
근데 마미구미는 맛이 절대 안 나.
진짜 맛있어요.
완전 맛있는데? 마미구미 맛이 안 나요, 여러분.
맞아요.
그냥 그 먹고 새콤달콤 그 맛밖에 안 나는데?
뭐야? 맞아.
저희가 마미구미를 6개 넣고 그 다음에 새콤달콤을 3개 넣었는데 이렇게 맛이 나나? 포도는 달라는데? 포도는 마미구미가 좀 더 셌거든요.
맞죠? 근데 거기는 약간 먹으면 먹을수록 약간 그랬잖아요.
약간 점점 답답하고 뭔가 좀,
근데 네. 뭔가 지루했어요. 같은 맛이라니까. 그런데 이거는 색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맛있어요, 진짜.
뭐지?
그리고 저희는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해봤으니까 이번에 망고, 다음에는 망고하고 그 다음에 딸기 맛 한번 지금 생각 중인데 일단 돈이 생기면 하겠습니다.
어머. 망고 맛으로. 그때는 저희 집에서 할게요. 그때는 저희 집에서 할게요.
근데 이게 준비물이 되게 많아가지고 돈이 좀 많이 들어요.
알겠었나요? <gasps> 이게 뭐예요? <laughs> 계산해야 하나봐요. 죄송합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제가 새그러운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거 되게 딱이고 되게 달달하고 되게 지루함을 좋아하는 맛을 좋아하는 분들은 포도가 되게 추천합니다.
내 말 씹는 거 봐봐. 어? 이게 뭐야?
진짜 이거 진짜 새그러워요.